말씀을 너무 내 가슴에 와닿는 거야. 그래서 아, 여기가 내 집 같으다. 오나 하고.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도 또 목사님이 울려주시고 감동받게 해주셔서 그러면 이 교회 다니면서 여기다 뼈를 묻겠습니다.
I know, I know.
아멘.
<laughs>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 받았어.
그런 줄 알았어.
저 오늘 언니처럼 어, 제인이잖아요. 그래서 교회 오면은 um, it's like a 목욕탕에 가서 um, uh, cleaning my sins that I committed for entire week.
목사님하고 얘기해 이따가 목사님 얘기한다고 그러던데. 아니, 싫어 어제.
And so like today, 목사님이 um, when we uh, 기도 함께 하면 there's more power and strength.
Yes.
And instead just focusing on myself, 개인 기도 versus um, collective prayers, that really touched my heart.
예.
So when I come to uh, church, when I 교회 오면은 제가 um, becoming mindful, it catches me and make me realize what my mind, where my mind was, what
예.
Clear.
my thoughts were. And then 목사님 kind of reminds me of be mindful.
Fill it up heart.
And in America, mindful is such a big, you know, big words.
Yes.
And so anytime I come to church, I feel like, like she said, I feel like I came home and taking a very nice shower, cleansing.
I love you guys.
So thank you for the opportunity and accepting me.
Yeah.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네.
저는 코로나 저기 하면서부터 한 삼 년을 교회 생활을 안 하고 지냈었어요. 그냥 저도 모르게 그냥 교회 생활을 안 하게 됐을 때 내 자신이 나태해지고 그저 그냥 주님을 못 만났던 것처럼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다 다시 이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작년 아, 부활절부터 또 이제 어느 교회를 나가게 됐어요. 거기에 한 두 달 나갔었나 봐요. 근데 이제 목사님이고 성도님들이 이름을 달라고 하는데 이름을 주지를 않았어요. 아무것도 주질 않고 두 달을 다녔어요.
내 마음이 안 열렸어.
그렇게 다녔는데
응.
박진숙이 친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소망교회 목사님 뭐 한번 소, 저기 식사 초대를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교회 나갔니? 나갔었다고. 근데 목사님 말씀 듣고 은혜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나도 한번 가서 한번 설교하시는 걸 한번 들어볼까? 그러다가 <laughs> 오게 됐는데요. 저도 모르게 그냥 이름도 주고 저를 다 줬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아멘.
그날 첫날 방문 오는 사람들 다 자기를 달라는데도 옛날에 못 안 줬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 교회를 다닐지 아닐지 그걸 판단을 못하니까. 근데 그날은 진화 권사님이 종이를 가져가서 이름 쓰고 저기 쓰래요. 그래서 그냥, 그냥 생각지도 않게 쓰게 됐던 거예요.
예.
아멘.
그래서 이제 이왕이 시작을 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하고 또 은혜도 많이 받고 싶고요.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수 박수 받아요.
네.
또 문태원 집사님, 예.
어, 예, 예. 안녕하세요, 권사입니다. 아, 날라리 권사님 만나갖고 또 날라리 권사님 교회 모시고 오느라 이제 매주 오게 됐는데요.
예.
예, 앞으로도 더 열심히 예, 같이 잘 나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환영합니다. 예. 아.